안녕하세요. 저는 지방 사는 40대 아줌마예요. 요즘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거 보니 가을이 곧 찾아올 것만 같은 날씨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계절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바람이 이렇게 선선하게 불어오는 가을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선선한 바람에 용기를 낸 제 사연을 적어보네요. 우선 제 이야기부터 조금 해볼게요. 저는 유복하지 못한 가정에서 자라 친정 부모님까지 챙기면서 사느라 결혼이란 건 저에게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지 못할 것 같아 결혼은 저한테 사치 정도로 생각했거든요. 그러다 우연히 경리로 들어간 회사에서 우리 남편을 만났죠. 곰 같은 둥글둥글한 모습에 늘 웃으며 대답하는 남편이 그때는 왜 이렇게 멋져 보였는지요. 남편은 늘 누구보다 일찍 회사에 나와서 정수기에 물을 채우고 청소를 하고 책상을 닦고 누가 보지 않아도 어디에서나 참 성실한 사람이었어요. 자기 밑에 직원들에게도 단 한 번도 야, 너 반말을 하는 것을 보지 못할 정도로 참 다정한 사람이었어요. 그 모습에 제가 먼저 반해 삼겹살 먹으러 가자고 말하고 영화 보러 가자고 말하고 제가 고백도 해 이렇게 결혼까지 골인해 지금은 같이 늙어가고 있는 처지네요. 그렇게 결혼을 약속하고 처음 인사가던 날 저희 시어머님이 제 손을 붙잡고 연신 고맙다고 하셨어요. 아무것도 없는 집안의 시집와 늘 제가 고생이라고 하는 어머님한테 저는 더더욱 잘하려고 했었죠. 저희 집은 정말 아무것도 없는 집안이라 시집갈 때도 아무것도 못 해왔거든요. 그래도 어머님이 그런 거 다 괜찮다고 하셔서 아직은 그 마음에 감사함만 남았답니다. 저는 그렇게 열심히 결혼 생활을 했고 그 결혼 생활에서 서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살았기에 정말 이를 악물고 살았어요. 그러다 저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지라 아이들 학습지 선생님에게 선생님 추천을 받아 지금까지 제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고 있답니다. 저희 남편은 전기공사 쪽으로 오래 했던지라 둘이 정말 악착같이 벌었어요. 그러다 서울 끝자락에 20평대지만 작은 아파트도 저희 이름으로 처음 구입했죠. 저희 집이 생긴 날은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게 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참 열심히 살았고 그 열심히 살았던 제 모습들이 한순간에 비참해지는 순간들이 있었죠. 바로 저희 형님과 대하는 날이 저에게는 늘 그랬답니다. 형님은 늘 제가 부러워하는 대상이었어요. 똑 부러지고 야무지고 직업은 약사에 얼굴도 예쁘게 생기시고 친정 부모님도 다 약사 집안이라 저희 시댁에서는 늘 형님을 우러러 보았죠. 사실 저희 집안도 그렇지만 우리 시댁도 아버님 어머님이 농사만 하시는 분이라 그냥저냥 평범하게 사시는 분들이셨죠. 근데 형님을 볼 때면 늘 좋은 옷에 좋은 구두에 저는 그런 곳 구경도 못 해볼 정도로 항상 반짝이는 분이었어요. 그렇게 형님은 동경의 대상이었죠.
그러다 코로나가 갑자기 심해지면서 저희 남편이 일을 쉬게 되었어요. 아무래도 다 자영업자들이 힘들다 보니 정기일들도 다 끊기다 보니 집에서 있는 날이 많아졌죠. 어머님께 이야기를 들었는지 어느 날 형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동서, 어머님께 들었는데 요새 서방님 일 쉬고 있다면서? 아, 네, 형님. 지금 조금 일이 없어서 쉬고 있네요. 서방님 괜찮으면 우리 약국에서 일해보는 건 어때? 근데 급여는 우리도 코로나라 예전처럼 잘 되는 건 아니라서 많이 주지는 못해도 사장 좋아지면 그때는 급여도 올려줄게. 그렇게 저희 남편에게 형님이 먼저 일자리 제안을 주더라고요. 처음에는 급여가 생각보다 작아서 남편이 고민을 했는데 집에서 노는 것보다 한 푼이라도 더 벌자고 생각했는지 나가겠다 마음을 먹었더라고요. 저도 이왕 나가는 거 열심히 하라고 응원해줬죠. 그렇게 저도 남편도 그 자리에서 묵묵히 열심히 살았어요. 남편은 늘 녹초가 돼서 돌아왔고 그럴 때마다 저는 그렇게 일이 많냐고 물어보니 정말 사람이 많아서 할 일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분명 요즘 약국이 어렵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또 괜히 그런 거를 물어볼 수 없고 잘 되면 월급도 올려주시겠지 싶어서 믿고 기다렸어요. 네, 어머님 저예요. 얘야, 이번 주 주말에 집에 올 수 있겠니? 큰애네가 온다고 하더라. 큰애가 네가 잘하는 닭도리탕이 먹고 싶다고 해서 내가 연락한다고 했다. 올 수 있겠니? 이런 부탁해서 너무 미안하구나. 어머님 전화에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저희 남편 일에 마음 써주고 해서 흔쾌히 음식해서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주말이 되고 저는 바리바리 음식을 싸서 시댁으로 향했어요. 어, 형님 오셨어요? 응, 동서. 아니, 내가 갑자기 동서가 만든 닭도리탕이 너무 먹고 싶어서 어머니께 살짝 말씀드렸는데 괜찮지? 아, 네, 그럼요. 그이 일도 마음 써주셨는데 언제든지 드시고 싶으시면 말씀하세요. 제가 넉넉히 요리해왔어요. 이따 가실 때 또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머, 정말? 그럼 동서 만든 김에 다음 주에 우리 집들이 있는데 혹시 와줄 수 있을까? 동서 음식 솜씨가 너무 좋잖아. 내가 돈은 두둑히 챙겨줄게. 형님의 말에 당황했지만 차마 거절할 수 없어서 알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형님네 집들이로 향했고 도착하자마자 저를 무슨 가정부 취급하듯이 하더라고요. 동서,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 빨리 이거 해주고 청소도 좀 부탁할게. 내가 지금 약국에 급하게 나가야 해서 부탁해. 내가 돈은 두둑히 줄게. 저는 무슨 가정부처럼 열심히 청소하고 음식까지 만들고 가라는데 형님이 오자마자 불러 세우네요. 동서, 벌써 갈게? 여기 사람들 많이 오는데 인사하고 가. 다 인맥이야, 그것도. 아니에요, 형님. 저 지금 너무 늦어서 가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럼 그럴래? 수고했어. 오늘 너무 고생해서 내가 돈 좀 두둑히 넣었어. 서방님이랑 맛있는 거라도 사 먹어.
네, 고맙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가는 버스에서 내내 눈물이 왈칵 쏟아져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남편이 곧 정기일도 다시 하면 더 이상 이런 일도 없겠지 싶어서 그때까지만 참자고 다짐하면서 집으로 돌아갔네요. 몇 달이 흐르고 하루는 남편이 술에 잔뜩 취해서 집에 들어오더니 갑자기 저를 잡고 펑펑 우네요. 무슨 일인가 물어도 울기만 하고 아무 말을 하지 않더라고요. 너무 취한 상태라 내일 물어봐야겠다 싶어서 우선 남편을 재우고 아침에 일어나 남편에게 물었어요. 여보, 무슨 일 있었어? 어제 왜 그렇게 술을 많이 마셨어? 술도 잘 못 마시는 사람이. 아, 내가 그랬어? 어제 회식했는데 내가 과음했나 보네. 기억도 안 나네. 라고요. 그냥 좀 자기가 하던 일이 아니라서 다른 일을 하려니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게 됐죠. 아이들이 방학이라 수업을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좀 일이 일찍 끝나 남편이랑 외식이라도 할까 싶어서 형님네 약국으로 향했죠. 내가 가면 우리 남편이 깜짝 놀라겠지? 그렇게 약국이 끝날 시간에 맞춰서 몰래 남편을 놀래켜 주려는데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니, 서방님 도대체 이거를 왜 이렇게 하셨어요? 아무리 못 배우셨다 해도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그럼 저 월급 못 드려요. 지금 그 월급도 솔직히 굉장히 많은 건데 가족이라 제가 그렇게 드리는 거예요. 다른 사람 같았으면 서방님 그 월급도 못 받아요. 아세요? 정말 똑똑히 직원들이 다 있는 앞에서 이렇게 형님이 저희 남편에게 소리를 지르면서 말하더라고요. 남편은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요. 저는 차마 그 자리에서 남편한테 아는 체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무 말 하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왔어요. 제가 아는 척하면 남편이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았어요. 오자마자 침대에 누워 한참을 울고 났더니 남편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네요. 여보, 여보 들어왔어? 벌써 자? 차마 남편 얼굴을 보고 이야기할 수 없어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그날이 흘러갔어요. 아이들을 가르치면서도 하루 종일 어제 생각만 나더라고요. 도저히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한번 형님네 약국으로 찾아갔어요. 약국 문이 닫혀있길래 근처를 돌아보니 건너편에 남편이랑 형님이랑 약국 직원들이 보이는데 근데 모습이 저희 남편은 직원이 아닌 무슨 부하처럼 생각하는 건지 형님 가방에 짐을 다 들고 옆에 서 있더라고요. 더 가관인 게 남들은 다 음식점으로 들어가는데 저희 남편 혼자 편의점에 가서 삼각김밥이랑 라면을 사서 나오더라고요. 제가 남편을 따라가서 소리쳤어요. 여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여보, 여기 어떻게 왔어? 아니, 다른 사람들 다 밥 먹으러 들어가는데 왜 여보만 지금 편의점으로 가는 거야? 아니, 나는 별로 밥 생각도 없어서 그랬지.
무슨 말이야? 도대체 어떻게 이러고 살았어? 왜 말을 안 했어? 길 한복판에서 있는 힘껏 소리를 지르고 울분도 토했어요. 알고 봤더니 형님이 술만 마시면 남편한테 대리운전을 시켜서 집에 안 가고 기다려야 해서 편의점에 갔던 거였어요. 이게 가족끼리 말이 되는 이야기인가 싶어서 정말 참을 수가 없어서 눈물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남편은 그런 저에게 붙들려 집으로 왔죠. 집에서 남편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거는 정말 참을 수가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더라고요. 지금까지 남편은 직원이 아닌 형님 뒤치다꺼리 하는 사람으로 들어간 거고, 점심은 늘 편의점에서 때우고 형님 구두 닦고 옷 찾아오라고 하면 옷 찾아오고 강아지 미용하면 찾아오고 집에 가서 빠뜨린 물건 가지고 오고 반찬 사오고 정말 허드렛 일을 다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일을 시키려고 부르신 거 아니냐고 물어보니까 서방님, 여기는 다 대학교 나온 분들만 있으세요. 저희가 고졸은 받지 않아서요. 근데 서방님이니까 뭐라도 일하시면 좋을까 싶어서 부른 건데 싫으세요? 라고요. 근데 거기서 못하겠다고 하면 제 얼굴도 볼 수가 없고 또 가장이라는 사람이 돈도 못 벌고 집에 있는 자기 자신이 너무 싫어서 꾹 참고 뒤치다꺼리를 했다고 하네요. 저는 남편이랑 대화를 하자마자 바로 형님네로 쳐들어갔어요. 띵동 누르니 바로 아주버님이 열어주네요. 재수씨, 이 밤에 무슨 일이에요? 형님 안에 계세요? 라는 말이 끝나는 동시에 들어가서 온 집안을 뒤졌어요. 씻고 있던 형님이 어머 동서, 이 밤에 무슨 일이야. 여기까지 말도 없이 이게 지금 무슨 짓이야? 가자마자 형님 머리채를 콱 하고 잡았어요. 제가 형님보다 더 키도 크고 등치도 크기 때문에 제가 머리채를 잡으면 절대 저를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 각도에서 잡고 욕짓거리를 하니 이제는 저보고 미쳤냐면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말했어요. 너 내 남편 데려가다 네 뒤치다꺼리 하려고 불렸냐고. 네가 사람이냐고요. 내 남편이 노예도 아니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어요. 옆에 있는 그냥 잡히는 대로 다 던지고 그랬거든요. 아주버님은 옆에서 재수씨 진정 좀 하라고 하고 그 미친 형님은 저보고 주제를 모른다고 하더군요. 돈 없어서 취직시켜줬더니 이래서 돈 없는 것들은 절대 상종을 하면 안 된다고요. 그러게 형님네 집에 있는 물건들을 죄다 던지고 정말 미친 사람처럼 굴었죠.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할 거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길래 네 마음대로 하라고 하고 나왔습니다. 그 뒤로 시댁에 가서 어머님 아버님께 말씀드렸어요. 더 이상 형님네와 연애 이어가지 않겠다고요. 어머님도 형님한테 정말 많이 당했거든요.
여기에 다 쓸 수 없을 정도로 어머님이 김장하면 나 일름 와서 도와주지도 않고 자기가 가장 많이 챙겨가요. 돈 한 푼도 안 드리고요. 제사 때만 되면 약국에 갑자기 일이 생겨서 못 온대요. 언제는 자기 집에 가정부가 못 온다고 어머님 보고 와서 청소해달라고 하질 않나. 자기네 집 강아지 혼자 있으니까 1시간이 걸리는 거리인데 하루에 2번씩 밥 주고 산책시켜달라고 하기도 했죠. 돈은 뭐 넉넉히 드린다고요. 또 언제는 자기네들 해외여행 갈 때 자기네 집 와서 환기시키고 청소랑 빨래 좀 해달라고요. 며느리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거 불쌍하지 않으시냐면서요. 이것 말고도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어머님도 너무 착한 분이셔서 말도 못하고 끙끙 앓고 계셨겠죠. 그렇게 저는 폭탄선을 하고 나왔어요. 형님은 제 이런 행동에 고소하겠다고 진단서 끊어오겠다고 전화해서 난리치길래 알아서 하시라고 했어요. 거지 주제에 네가 변호사 비용이나 있냐고 소리를 지르길래 없으면 없는 대로 나가서 돈 벌어서 마련하겠다고요. 근데 그 뒤로 조용한 거 보니 아주버님이 많이 말리신 것 같아요. 그렇게 몇 달이 흐르고 아직 상처가 아물지 않았는데 더 악착같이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남편이랑 친한 형님이 한 분 계시는데 인테리어 업체를 같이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했다고 남편이 말하더라고요. 그분은 인테리어 쪽에서 굉장히 유명하신데 남편이 전기 쪽 일을 잘하니까 협업해서 같이 사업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요. 남편이 많이 망설였지만 저는 아무 말 없이 저희 집 담보대출 받아서 하라고 밀어줬어요. 망하면 월세집에 살아야 할 수 있겠지만 지금까지 늘 형의 기에 눌리고 형수님 기에 눌려서 살아왔던 우리 남편이 너무 불쌍해서 망하더라도 해보라고요. 같이 지금 일하고 있고 혹여나 망해도 제가 하는 일 하면서 둘이 먹고 살면 되지 않겠냐고요. 그렇게 그 형이랑 동업을 했고 정말 정말 운 좋게 그 사업이 정말 잘 됐어요. 입소문이 잘나서 꼼꼼하게 일 잘한다고 주변 분들이 많이 이야기를 해주셨는지 이번에 큰 공사 2건도 맡아서 진행하기로 했다고요. 둘이 시작했는데 지금은 직원이 20명이나 되는 회사로 많이 성공했어요. 그렇게 잘 되고 힘들게 살았던 우리 엄마 아빠, 시어머님, 시아버지에게 참 잘할 거라 다짐했네요. 지금 집에서 신축 아파트 40평대를 대출 없이 살 정도로 돈을 많이 벌었어요. 여기는 지방이라 집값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서요. 이제는 저도 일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많이 벌게 돼 남편이나 저나 매일 꿈같은 생활을 보내고 있었죠. 그러다 아주버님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어디서 돈 냄새를 맡았는지 돈 좀 빌려달라고요.
알고 봤더니 형님이 집이랑 그 약국 가게 담보로 빚을 많이 졌더라고요. 근데 그 빚이 비트코인 아시죠? 그 비트코인을 지인이 알려줬나 봐요. 그래서 처음에는 가지고 있는 돈으로 하다가 좀 투자하면 잘 될 것 같아서 집 담보, 가게 담보 대출까지 받아서 올인으로 투자를 했는데 완전 실패한 거죠. 지금 약국도 넘어가게 생겼고 집도 넘어가게 생겨서 공매로 넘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가게는 뭐 그렇다 쳐도 집은 빼면 당장 받는 돈도 없어서 집이라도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당장 급한 돈을 마련해야 해서 아쉬운 소리 하려고 전화를 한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 대신 바꿔서 말했어요. 아주버님이 말씀하지 마시고 형님이 전화해서 부탁하라고 하세요. 그럼 생각해 본다고요. 알겠다고 끊고 나서 한 이틀 뒤인가 형님이 전화를 해오는데, 동서 잘 지냈어? 내가 그때는 너무 미안해서. 네, 저는 너무 잘 지냈죠. 어제 아주버님한테 형님네 얘기 들었어요. 어쩌다 그러셨어요? 되게 똑똑하신 분인 줄 알았는데 형님도 벌써 없네요. 아무 말 없이 듣고 있다가 돈 빌려달라고 갚겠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형님, 무슨 돈이 있어서 갚으려고 하세요. 저희 그 돈 빌려드려도 타격이 없는데 형님한테 제가 빌려드려야 하는 이유를 잘 모르겠네요. 동서 정말 미안해. 지금 이 일만 해결되면 갚을 수 있을 거야 곧. 근데 그냥 빌려드리는 건 안 되고요. 가족끼리 원래 돈 거래 안 하는 거잖아요. 저희 남편네 회사가 요새 너무 바빠서 일손이 부족하거든요. 아주버님은 하시는 일이 있어서 못 하시니까 형님이라도 와서 그럼 일을 좀 부탁드려요. 월급도 드리고 돈도 빌려드릴게요. 근데 이자는 주셔야 돼요. 그때 저희 남편 열정페이 받고 일한 거 아시잖아요. 그때 돈 달라고 말씀 안 드렸으니 이자는 받을게요. 라고요. 그렇게 형님은 지금 저희 남편 가게에서 일을 하고 있답니다. 아, 무슨 일 하냐고요? 정말 말 그대로 청소하고 제 심부름하고 그래요. 제가 예전에 경리로 오래 일을 하다가 학습지 교사를 한 거라 경리 일이 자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남편 회사에 제가 총무로 있어서 제가 시키는 심부름을 다 하고 있어요. 화장품 찾아오라고 시키고 집에 가서 저희 아이들 픽업하라고 시키고 저희 집 청소부터 빨래도 시키고요. 아, 제가 좋아하는 카페가 있는데 거기 커피만 마셔서 거기서 커피 심부름도 시키네요. 또 시댁에 가서 어머님 아버님께 드리는 선물이나 음식들도 직접 전달하고 오라고도 하죠. 아, 물론 월급은 열정페이만 드리고 있고요. 돈을 빌려드렸어요. 이자는 매달 달라고 처음부터 이야기했기에 월급에 아마 반은 이자로 나갈 거예요. 이게 바로 자업자득이 아닐까 싶네요. 오늘 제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열심히 살아왔던 저에게 가장 행운이 왔다고 생각해 저랑 남편은 더 열심히 살고 또 기부도 많이 하려고 늘 노력한답니다.
큰 금액은 아니지만 저는 잘 되는 사람만큼 사람은 서로서로 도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또 겸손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지금도 저는 늘 미치지만 더 이보다 밑이었을 때 저보다 잘 사는 사람들을 보며 나도 혹시 지금보다 내가 조금 더 형편이 나아지면 돈이 아닌 마음으로 남을 도와주는 사람이 되겠노라 다짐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랑도 간간히 시간 되면 봉사활동도 다니고 조금씩 기부하면서 지내요. 여러분들도 늘 행복하시기 바라며 제 사연이 누군가에게는 용기와 응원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